자, 무쏘 스포츠 어, 장착 전인데요. 어, 연식은 꽤 됐는데 어, 새로 전체적으로 어, 도색하고 쫙 고치니까 새 차네요. 한번 음, 시동 한번 걸어보고 매연이 얼만큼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아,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시동을 기어 빼고, 자, 브레이크. 친구가 어, 손님 고객이 엔진 손까지 한번 봤다는데, 아이고 엑셀에다 이거 매연, 매연이 얼마큼 나오는지 한번 확인 불가능. 아, 일단은 어, 상태는, 차 상태는 도색해서 어, 일단은 좋은데 매연이 많이 나왔나 봐요. 어, 이렇게 자국 있는 거 보니까 매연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